노원구? 어? 형, 노원구 살지 않아요?
어? 맞는데 왜 무슨 일 있어?
아니, 지금 뉴스 보는데 노원구 아스팔트에 방사능이 나온다는데요?
어? 그게 무슨 소리야? 나 어떻게 그럼 집에 어떻게 가 그러면?
아니, 구청에서 아스팔트를 다 뜯어서 폐기한대요.
어?
아니, <laughs> 형 집에 가는 게 문제가 아니라 형 방사선학과잖아요. 뉴스에서 이렇게 인체에 해롭다는데 사실이에요? 십 베크렐그램이나 나온대요. 이거 괜찮은 거예요?
어이, 말도 안 되는 일인데 이거? 야, 그러면 이거 직접 측정 한번 해볼까? 눈으로 보는 게 더 정확하잖아. 어, 아까 아스팔트? 너 나온다고? 한번 측정 한번 해볼게. 측정해봤는데 별로 이렇게 이상이 없는 것 같은데? 그 기사가 잘못 난 것 같아.
영 점 일팔요? 그게 어느 정도예요? 위험한 거예요?
아니야, 안 위험해. 이게 사람 체중이 칠십 킬로그램 정도면 인체 방사능 측정하면 칠천 베크렐이야. 이 정도면 아스팔트 키로로 환산하면은 만 베크렐이거든?
어?
이 수치는 옆에 사람이 있는 거 그렇게 크게 차이가 없어가지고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아.
어,
그래서 아스팔트는 방사능 폐기물이 취급하지가 않아. 지금 만약 이걸 폐기물을 취급하면 산에 있는 돌들도 이거 다 폐기물 취급을 처리해야 돼.
어, 그럼 안 되죠.
왜냐면은, 그치. 왜냐면 일반인 선량 한도가 일 밀리시버트인데요. 아스팔트에 나온 거는 이렇게 얼마 나오지도 않았는데 이게 어떻게 인체에 절대 해가 되지 않는 건 당연히 확실할 수밖에 없어.
음.
예, 확실히 이거 좀 더 확실하게 알아보기 위해서는 교수님께 한번 여쭤보러 한번 가볼까?
자, 학생들과 함께 그동안 어, 방사선 및 원전에 대한 오해가 언론을 통해서 많이 보도되었습니다. 그래서 과학적이고 정확하지 않은 방사선과 원전에 대한 오해를 과학적이고 객관적인 근거를 통해서 오해를 풀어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자, 최근에 이슈화됐던 사건 첫 번째, 노원구 아스팔트 방사능 유출 사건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노원구 아스팔트 방사능 유출 기사로 어, 그 노원구 주민들이 방사능에 대한 공포에 떨었던 어, 기사 내용입니다.
지난해 십일월 서울 월계동 도로에 깔린 아스팔트에서 방사능이 나오는 게 확인돼 급히 수거하는 소동이 빚어졌었지요. 서울시가 조사해보니 이 도로 주변에 사는 주민 수십 명이 기준치를 넘는 방사선에 노출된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해당 주민들 불안에 떨고 있습니다. 우정열 기자입니다.
방사선을 내뿜는 아스팔트의 존재가 확인된 건 지난해 십일월. 서울시가 이 아스팔트가 깔려있던 월계 이동 주민 일만여 명을 조사한 결과 이 중 여든일곱 명이 허용 기준치인 연간 일 밀리시버트 이상의 방사선에 노출됐을 가능성이 있는 걸로 나타났습니다.
자, 이런 기사로 인해서 어, 많은 어, 주민들이 방사능에 대한 불안을 떨었는데, 과연 이게 과학적인지, 과학적인 해석으로 불안해한 방사선 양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연간 일 밀리시버트에 노출이 되면 어, 어떤 정도 크기의 위험이 있냐면 만 명 혹은 십만 명 중에 한 명에서 어, 향후에 암이 발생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을 가진.
음.
암 발생 확률이 번개에 맞아 사망할 만큼 낮다고는 하지만 주민들은 불안합니다.
지금 뭐 우리 세대는 괜찮은데 후대에 어, 이 세가 피해가 반드시 있을 것 같아.
혹시 그런 피해가?
외부 사람들은 뭐 이거 누구 들어오려고 해서 집 사가지고.
수거한 아스팔트의 폐기 처리도 지연되고 있습니다. 구청이 방사능 아스팔트를 수거한 지 벌써 일 년 가까이 돼가지만 처리 계획이 아직까지 확정되지 않아 수거한 아스팔트는 구청 바로 뒤에 있는 이 가건물에 임시 보관 중입니다. 구청은 조속한 폐기를 원하고 있지만 원자력위원회의 처리 계획이 마련되지 않아 연말이나 돼야 가능할 전망입니다. 서울시는 방사선에 노출됐을 가능성이 큰 주민 만 삼천여 명을 선별해 장기 역학조사를 할 계획입니다. 채널에이 뉴스 우정렬입니다.
노원구 아스팔트 패닉 사건 이천십일 년도이죠. 그때 아스팔트에 어, 방사능이 유출되었고 성분 분석해 본 결과 세슘 일삼칠이 나왔습니다. 이 세슘은 어, 인공 방사성 핵종이고 어, 세슘의 농도는 그램당 일 점 팔에서 삼십오 점 사 베큐럴 정도 나왔습니다. 이 정도 양의 방사선 양의 규모는 어떤 정도냐면은 원자력 안전위원회 조사 결과 약 연평균 일에서 영 점 오에서 일 밀리시버트 정도 받을 수 있는 방사선 피폭량입니다. 그래서, 어, 많은 주민들이 떨었던 방사선 양의 정도는 약 일 밀리시버트, 일반인 연간 선량 한도 수준인데, 그럼 이 수준이 어떤 수준인가요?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음. 자, 일반인 선량 일 밀리시버트, 연간 받을 수 있는 선량 일 밀리시버트의 한도는 어떤 수준이냐면은, 어, 이 수준을 초과하면은, 일반인 선량 한도 연간 일 밀리시버트를 초과하면 위험하다라고 알리는 수준이 아닙니다. 어, 일반인 선량 한도를 초과하면 위험한가 질문에서는 위험한 수준이 아니라 방사선을 안전하게 관리하기 위한 관리 수준이지, 일 밀리시버트를 초과한데서 뭐 사람들이 바로 암에 걸린다든지 방사선 장애가 일어난 수준은 아닙니다.
왜냐하면은 우리나라 국민 일 인당 연평균 자연으로부터 자연 햇볕, 뭐 광석, 지각으로부터 받는 방사선 피폭량이 약 삼 밀리시버트입니다. 즉 일반인 선량 한도의 기준치의 세 배를 초과하는 방사선 피폭을 이미 우리는 자연으로부터 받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일반인 선량 한도 일 밀리시버트 해석할 때 이것은 위험한 수준이 아니다, 안전하다라는 용어와 구별해야 됩니다. 그 위험하진 수준이 아니라고 해서 안전한 건 아니죠. 그래서 노원구 아스팔트 유출 사건으로 국민을 불안하게 만들었는데 이 수준은 우리나라의 평균 자연으로부터 받을 수 있는 연간 삼 밀리시버트, 삼 밀리시버트보다 낮은 수준이므로 위험한 수준이 아니라는 것이 과학적인 정평입니다. 즉 아이씨알피 국제방사선 방학회 보고의 자료에 의하면은 일반인 선량 한도 일 밀리시버트의 백 배 수준인 백 밀리시버트의 방사선을 받더라도 백 밀리시버트 이하에서는 역학조사에서 암 발생률이 극히 낮다라고 보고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 수준이 위험하다, 안전하다 수준은 안, 수준의 해석은 아니고, 예를 들어 설명하자면은 흡연, 즉 담배는 폐암을 일으키는 발암물질이 맞습니다. 그러나 역학조사에서 하루에 한 갑씩 삼십 년 정도 흡입했을 때 그렇지 않은 비흡연자보다 폐암 발생률이 삼십 배 정도 높다라는 역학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담배가 폐암을 유발하는 발암물질이라고 해서 평소에 흡연하지 않은 사람이 길거리에서 우연히 흡연한 사람 옆을 지나가다가 담배 연기를 맡았다고 해서 스스로 생각하길 발암물질인 담배 연기를 맡았기 때문에 본인이 폐암에 걸린다고 생각한다면은 이것은 괴담 수준이겠죠. 원전에서 나오는 방사선, 인공방사선 물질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슘, 아이오단 등 인공방사선 물질은 암을 유발하는 발암물질이 맞습니다. 그러나 지극히 낮은 수준일 때, 자연에서 받을 수 있는 방사선의 피폭 수준보다 못 미칠 때, 또는 국제적 조사기관에 의해서 과학적 검토와 역학조사 결과로 나온 백 밀리시버트 수준보다 훨씬 못 미칠 때, 원전에서 유발된 인공방사능 핵종이라 하더라도 과학적 조사와 검토 자료를 통해서 그 수치가 백 밀리시버트 이하일 때 또는 자연방사선에 의한 피폭 선량인 연간 삼 밀리시버트 이하일 때 대부분의 국중이, 국민들이 걱정할 수준이 아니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즉 인공방사선, 원전에서, 원자폭탄에서 나오는 인공방사선이라고 해서 위험하고 자연, 지각, 햇볕, 식품 등에서 나온 자연방사선이라고 해서 덜 위험한 건 아니에요. 원전에서 나오는 세슘 백삼십칠, 아이오딘 백삼십일, 삼중수소, 햇볕, 지각, 식품, 자연에서 나오는 지각, 광석에서 나오는 라돈, 삼조수, 삼중수소 등은 인공방사선이나 자연방사선이나 인체 내 생물학적 영향량은 동일합니다. 즉 인공방사선이라고 해서 위험하거나 위험한 것이 아니고 또 자연방사선이라고 해서 안전한 것이 아닙니다. 자연이든 인공이든 방사선 피폭이 인체에 영향을 미치는 현상은 동일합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자연 방사선 피폭 선량이 연간 삼 밀리시버트 정도 됩니다. 이것은 한국원자력연구원에서 발표한 조사 자료를 기초해서 만든 겁니다. 그래서 국민 일 인당 자연으로부터 지각, 땅으로부터 약 한 일 점 영사 밀리시버트, 음식물, 식품으로부터 약 영 점 삼팔 밀리시버트, 공기 중에 라돈으로부터 흡입하는 것이 약 일 점 사 밀리시버트 정도 됩니다. 그래서 토탈 합해서 일반적인 국민이 자연으로부터, 음? 비행기를 탈 때도 우주선으로부터 방사선을 피폭이 당합니다. 우리가 햇볕을 맞을 때 햇볕으로부터 방사선을 받습니다. 등산을 가거나 바위 위에 앉더라도 지각으로부터 방사선 피폭을 당한다는 거죠. 이 합산한 양이 평균 연간 삼 밀리시버트 정도라는 얘기입니다. 따라서 노원구 길거리 아스팔트에서 나오는 방사선 수준은 원자력 안전위원회 조사 자료에서 연간 일 밀리시버트 정도 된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이 연간 일 밀리시버트는 자연 방사선 수준에도 못 미치는 수준이기 때문에 위험하지 않다라고 해석하는 것이 과학계의 정설입니다. 자, 일상 중에서도 우리가 알게 모르게 피폭을 많이 당합니다. 실제적으로 등산을 갈 때, 바위 위에 앉을 때 방사선에 노출되는데 그것이 약 영 점 영이 밀리시버트 정도 됩니다. 비행기를 타고 유럽을 한번 돌고 나올 때, 미국을 갈 때 올 때 우주선 공기 중 햇볕으로부터 영 점 영칠 밀리시버트 정도 받고 약 이십 회 정도 왕복을 했다면 얼마 되겠죠? 더 많은 양을 받겠죠. 그리고 원자력 발전소 주변에서 받을 수 있는 피폭 선량은 영 점 영오 밀리시버트 이하로 관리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민들이 일 년에 한 번씩 건강검진을 하죠. 그때 흉부 엑스선을 찍을 때 받는 피폭 선량이 영 점 삼 밀리시버트입니다. 즉 말하자면은 노원구 아스팔트의 연간 수준은 엑스레이 세 장 정도 맞았을 때 받는 피폭 수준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이 과학적인 증명 자료죠. 그리고 씨티라든지 뭐 폐씨티를 찍을 때는 더 많이 받습니다. 씨티로 요추 촬영을 할 때 약 사 밀리시버트, 일반인 선량 한도의 네 배 정도 되는 방사선 피폭에 노출됩니다. 그리고 지역전료 뭐 일본의 라돈 온천, 브라질의 어, 산, 특수한 뭐 화강암 산 같은 경우에는 연간 육에서 십 밀리시버트의 자연 방사선에 노출이 됩니다. 상당한 양이죠. 일반인 선량 한도의 열 배입니다. 열 배. 그리고 암을 치료할 때 방사선 치료를 받죠. 그때 받는 피폭 선량이 보수적으로 육천 밀리시버트 됩니다. 육천 밀리시버트는 일반인 선량 한도 일 밀리시버트의 육천 배죠. 이 많은 양을 암 환자 치료에 사용하고 있습니다. 왜? 이걸 사용함으로 인해서 받는 피폭으로 인한 피해보다 이득이 더 클 경우에 방사선 치료에는 약 오천에서 육천 밀리시버트 정도의 방사선을 노출시키고 있습니다. 일반인 선량 한도의 약 육천 배, 노원구 방사선 피폭 선량이 약 육천 배 정도를 암 환자 치료에 쓰고 있습니다. 자, 인공방사선 피폭 선량을 비교해 보면은 대부분은 평균적으로 냈을 때 의료상의 피폭이 많죠. 자연 방사선으로부터 국민 전체 평균 약 삼 점 영팔 밀리시버트, 국민 전체 엑스레이 한두 장은 누구나 찍기 때문에 의료 피폭 영 점 칠사 밀리시버트 정도 노출됩니다. 이것은 한국원자력 안전기술원 자료를 통해서, 어, 보고된 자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노원구 아스팔트 일 밀리시버트는 우리가 엑스레이, 씨티 한번 찍을 때 선량보다 훨씬 낫습니다. 폐씨티 일 회 찍을 때 약 십에서 이십 밀리시버트의 피폭이 되는데 일반인 선량 한도의 약 이십 배가 되겠죠. 음. 자, 방사선 방호 고시 기준은 연간 일 밀리시버트 이하라고 일반인 선량 한도로 지정되어 있지만은 우리가 가장, 어, 쉽게 접하는 병원에서 의료검사에서 받을 수 있는 피폭 선량은 요거보다 훨씬 많습니다. 가장 간단하게 설명하면은 일반인들이 가장 많이 찍는 엑스레이 흉부 영 점 삼 밀리시버트 한 장당입니다. 그 다음에 골반 복부 씨티를 찍을 때 십 밀리시버트 정도 받습니다. 음. <laughs> 선량 한도 열 배입니다. 열 배. 그래서 일반인 선량 한도 일 밀리시버트를 초과하면은 이것은 위험하다는 수준이 아니에요. 안전하게 관리하기 위한 수준이지 위험하다는 수준은 아닙니다.
자, 국제방사선 방호학회 아이씨알피에 보고된 자료에 의하면은 어, 히로시마 나가사키에서 인공방사선 원자폭탄이 터져가지고 수십만 명이 방사선에 피폭이 되었죠. 원자폭탄에 의한 방사선 피폭. 이게 가장 큰, 인류가 겪었던 가장 큰 방사선 피폭 사건입니다. 그래서 역학조사에서 사십 년 동안 역학조사에서 아이씨알피에서 조사한 결과 인구 십만 명당 사십 년 동, 사십 년 동안 방사선 원자폭탄에 의한 방사선 피폭을 역학조사했을 때 백 밀리시버트 이하에서는 역학연구에서 암 발생을 증명하지 못했다라는 보고서가 발표가 되었습니다. 즉 백 밀리시버트 이하에서는 암 발생률이 아주 미약하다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역학조사를 기준으로 위험이 관찰되지 않는 수준의 백분의 일, 즉 백 밀리시버트의 백분의 일 수준을 일반인 선량 한도 기준으로 설정하였습니다. 그래서 일반인 선량 한도가 일 밀리시버트인 것은 위험이, 암 발생 위험이 관찰되지 않는 수준의 백분의 일을 관리 기준으로 정했는데 그게 일반인 선량 한도의 기준이 되었고, 위험이 관찰되지 않는 수준의 이분의 일, 즉 오십 밀리시버트를 방사선 종사자 연간 선량 한도로 설정을 하였습니다. 즉 우리가 뉴스에서 접했을 때 연간 선량 한도를 초과해서 위험하다는 수준이 아니라 일반의 선량 한도 일 밀리시버트를 초과한다고 해서 위험하다는 것을 해석하는 것이 아니라 일 밀리시버트로 지정한 이유는 방사선을 안전하게 관리하기 위한 관리 수준으로 해석이 되고 있습니다. 자, 결론입니다. 인공방사선에 의한 피폭, 즉 원자력 발전소나 여기서 나오는 세슘, 아요단에 의한 피폭이나 자연방사선, 햇볕이나 지각이나 바위에서 나오는 방사선, 자연방사선 동위원소에서 나오는 피폭의 영향은 동일합니다. 즉 인공방사선이라고 해서 위험하고 자연방사선이라서 안전한 것이 아니라 피폭의 영향은 동일하다. 그리고 노원구 아스팔트 유출 사건의 일 밀리시버트 수준은 연간 자연방사선 일반인들이 받을 수 있는 삼 밀리시버트 피폭 선량 수준의 이하 수준이기 때문에 위험하다라고는 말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일반의 선량 한도 일 밀리시버트의 백 배 수준인 백 밀리시버트 이하에서도, 이하에서 백 밀리시버트 수준에서도 국내외 역학자료 조사에서 암 발생을 증명하지 못했다는 것이 과학계의 정설입니다. 즉 노원구 아스팔트 방사능 유출 사건으로 인해 방사선 피폭 사항은 위험한 수준이 아니라는 것이 학계의 정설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과학계의 정설에 의하면은 인체가 방사선 피폭이 되었을 때 인체의 가장 초기 반응, 혈액 검사 반응에서 일어나는 수치, 즉 백혈구 반응 수치, 백혈구가 감소하는 등의 반응 수치가 나타나려면은 약 이백오십 밀리시버트 정도 피폭되어야지 백혈구, 혈액 안에 있는 백혈구가 반응해서 감소하는 것이 과학적으로, 의학적으로 확인이 됩니다. 아시겠죠? 그 일반인 선량 한도의 이백오십 배죠. 이백오십 배, 이백오십 정도 피폭돼야지 혈액 검사에서 정확하게 백혈구 반응이 감소하는 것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국제원자력 기구 등의 발표에 의해서도 백 밀리시버트 이하에서 피폭되었을 때 인체의 방사선에 대한 유의는 유해 현상은 발견하기, 역학조사에서 발생하기 어렵다는 것을 이미 발표를 했습니다. 그리고 연간 자연 방사선에서도 한국의 경우에는 삼 밀리시버트의 방사선에 노출되고 있기 때문에 아스팔트에서 나오는, 노원구 아스팔트에서 나오는 일 밀리시버트의 방사선 피폭은 과학적으로 접근했을 때 무시해도 괜찮지 않느냐가 정설입니다. 그래서 어, 뉴스나 언론 보도를 통해서 잘못된 인식과 괴담을 통해서 주민들이 불안에 떨어야만 했던 이유가 되었다고 판단되어지고 있습니다. 자.